치성부터 예를 들자면 소망하는 거, 이러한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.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정성을 들이는 굿이라는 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놓고 보자면은 도와주십사 하고선 큰 잔치를 벌이는 게 굿이라고 보시면 돼요. 쉽게 말해서. 안녕하세요. 무당오빠 해주당입니다. 자, 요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치성부터 예를 들자면 치성은 이제 간단한 상차림을 해 놓고, 이 제갓집, 어떠어떠한 제갓집에서 이러한 문제를 겪고 있고, 그 다음에 어떠한 소망하는 거, 이러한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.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하고선 정성을 들이는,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자, 그럼 이 치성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나 아니면 성취를 할 수 있는 거는 조금 한정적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이제 치성은 어떻게 보면은 임시 방편 내지는 아니면은 초다짐, 쉽게 말해서 어떤 초석을 다지는 단계로서의 어떤 이 전통 신앙에서의 행위라고 보시면 되겠고, 굿이라는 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놓고 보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상차림이 치성하고 달라서 굿에서는 만 성수님들, 만 신령님들을 다 모시고선 이 제갓집이 가지고 있는 문제 내지는 어떤 성취하는 바를 각각 거리를 통해서, 거리라는 게 있어요. 치성은 거리가 없습니다. 치성은 딱 그 세분하게 돼 있는 거리라는 거는 없고, 굿 같은 경우는 거리수가 있어요. 이제 굿이라는 거는 살아있는 사람들의 칠순잔치, 환갑잔치, 가정의 어떤 잔치하고 진배 없다라고 보시면 돼. 그러니까는 산 사람들이 잔치가 있다면은 이제 조상님들의 잔치이고 신령님들의 잔치가 굿이라고 봅니다. 그러면은 다 우리가 시쳇말로 그런 말을 하잖아요. 먹은 자는 말이 없다고. 내가 먹은 만큼 도와줘야지. 그러니까 신령님들한테 이마만큼 대접을 하고, 제갓집 조상한테 이마만큼 대접을 했으니 이 제갓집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, 이제 성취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성취가 되게끔 도와주십사 하고선 큰 잔치를 벌이는 게 굿이라고 보시면 돼요. 쉽게 말해서. 자, 그러면 치성하고의 차이점이 여기서 어떻게 나오느냐. 굿이라는 거는 거리거리마다 모시는 신이 다르기 때문에 그 신이 관장하는 어떤 신통력이 달라요. 그래서 어느 코에 문제가 있는지, 어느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어느 코에서 성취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가 다 있을 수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북말로 이 잡고 석회 잡고 한다 그러는데 이 속속들이 그거를 낱낱이도 찾아내서 골수를 파서 해결할 수 있게끔 실마리를 우리가 이렇게 풀어내는 거가 굿이라고 보시면은 가장 큰 어떤 비교의 어떤 이 우위를 놓고 봤을 때 차이점이 될 수가 있겠죠. 굿하고 치성이. 그러니까 이제 치성은 쉽게 말해서 약식이라고 보시면 되고, 굿은 좀 이렇게 심화된 거죠. 심화된 게 굿이라고 하다면은 이건 좀 간략하게 약식으로 하는 게 치성인 건데, 이 그냥 어떤 조상의 문제라든지 주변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가 아닌 단순히 이 아이가 들어서지 않는 문제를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 거는 그냥 산에 가서 치성을 드리고 삼신을 받아주는 걸로 해결이 가능합니다. 그렇지만 이 집의 조상이 유산을 많이 했다라든지 아니면은 아이를 못 낳고 가신 조상이 많다라든지 이런 식이 되면 조상을 풀어내야지 조상에서 막고 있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조상을 풀어줘야지만이 지금 현세를 살고 있는 이 사람들한테도 그거에 그 연이 끊어져서 아이가 생길 수 있는 기운이 생긴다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굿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은 문제를 놓고 봤을 때도 치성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고 굿을 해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있다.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